자, 수능특강 5강 2번 시작하겠습니다. Power. 자, 여러분 제가 쉼표가 딱 주어 하나 나오고 나서 또는 좀 길어도 이렇게 쉼표 쉼표 두 개 있으면 여기까지가 주로 10중 8구 주어 하고 여기 서술어로 보면 된다 그랬죠. It's not necessary for sadness. 자, 그러면 power는 is not necessary for sadness. 슬픔을 위해서 필수적인 것은 아닙니다. Power는. 근데 어떤 power요? 어떤 힘이요? Considered by 이렇게 오면은 뭐라고 여겨지는이죠. 아, 자, 여기 to be 뭐뭐라고 여겨지는. 그럼 다시요. Power 힘인데 어떤 the entrance requirement for anger. 화라는 감정을 위해서, 화라는 감정한테 있어서 entrance requirement 진입 요건. 그러니까 꼭 필요한 거라고 누구에 의해서? Theorist 이론가들에 의해서 some theorist에 의해 가지고 여겨지는 power는 is not necessary for sadness. 슬픔을 위한 필수 조건은 아닙니다. 이렇게 가는 거죠. 그러면 여기 봐봐요. Considered to be가 붙을 거를 지금 by 누구에 의해서를 앞으로 넣었어요. 그리고 얘를 떨어뜨렸네요. 그래서 이게 구조가 지금 헷갈리시면 얘가 지금 원래 뒤로 빠져 있었던 거죠. Power considered to be the entrance requirement for anger. 누구에 의해서? By some theorists. 이걸 지금 앞으로 뺐어요. 그래서 일부 theorist 이론가들에 의해서는 이렇게 여겨지는, 이 사람들의 주장에 의하면 이렇게 여겨지는 power라는 것은 is not necessary for sadness. 얘를 위한 필수는 아닙니다. 자, 그럼 벌써부터 anger 할 때는 필수 요건인데 sadness한테는 필수 요건이 아니라고 비교하면서 시작하죠. Anger. 다시 화는 is an approach. 접근 emotion입니다. While 여기서는 반면에로 가서 비교가 되겠죠. Sadness는 뭐인 반면 is a retreat emotion. 그러면 후퇴하는, 물러서는 후퇴 감정인 반면에 그러면 뭐냐면 sadness 슬프면은 나아가는 게 아니고요. 뭔가 슬픔에 잠겨가지고 멈춰있거나 뒤로 물러서는 거죠. 그런 감정인 반면에 anger는 화라는 감정은 approach, 접근 emotion입니다. 나아가는 emotion이에요. 벌써 또 비교하죠. Thinking of a person as sad 까지가 지금 주어겠네요. 생각하는 것, 동명사 주어 단수 취급 이렇게 오죠. Thinking은 바꾸면 to부정사로 to think 이렇게 가도 되겠죠. 자, think Think of A as B. 이러면 A를 B라고 여기는 거거든요. 그러면 한 사람을 슬프다라고 생각하는 것은 makes us, 우리를 만듭니다. 뭐 하도록? See. 자, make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동사 원형. See them, 그들을 as weaker, 더 약하고 또 더 submissive, 복종적인 또는 순종적이라고 그들을 우리가 보도록 만듭니다. 지금 여기 them이 복수로 나왔지만 thinking of a person as sad, 그러면 한 사람 한 사람을 슬프다라고 얘기해서 복수로 본 것 같아요. 자, anger, not sadness. 또 비교가 바로 나옵니다. Anger지 뭐가 아니야? Sadness 아니야. Anger는 is associated with 뭐랑 관련이 있냐면 controlling one's circumstances. 누군가의 환경을, 주변 환경을 controlling, 통제하는 것과 관련이 있습니다. 뭐 같은 such as competition, 경쟁이나 independence, 독립이나 자립이나 and leadership 같은. Anger는 뭐가 아니라 sadness가 아니라 또 비교하죠. Is linked to 뭐랑 관련이 있냐면 assertiveness. Assertiveness 그러면은 자기 주장 또는 단호함이라든가 여기 보면은 자기 주장이 강함, 단정적임 이렇게 나와 있죠. 가지고 딱 내 주장대로 가야 하는 거 있죠. 그것과 관련이 있고 persistence, 끈기, 고집스러움, 그리고 aggressiveness, 공격적임 또는 적극적임 이랑 관련이 있습니다. 근데 sadness는 그렇지가 않대요. 왜? sadness 자체가 아까 retreating emotion이라고 그랬죠? 왜 approach 같이 나서는 게 아니고 후퇴하는, 그러니까 벌써 처음부터 비교를 했죠. 그리고 계속 비교를 해요. 그 다음에 anger, 뭐가 아니라 또 나왔어요. 나 sadness는 그러면 anger, sadness를 묶어가지고 어떻다라는 답이 나오면 안 됩니다. 지금 얘랑 얘랑 다르다라는 걸 계속 강조하고 있어요. sadness와 anger를 구별해주거나 얘랑 얘랑은 다르다, 뭐 차이점이라든가 이런 게 나와야 돼요. Is a way. 방법입니다. 방식이에요. To actively make change. Make change 그러면 변화를 만들다죠. And confront challenges. 그리고 도전을 또는 난제를 직면하는, 어려움을 직면하는 그런 방법입니다. Anger 또 나오죠. 뭐가 아니라 not sadness. 슬픔이 아닌 화라는 감정을 분노라든가 화, 치밀어 오르는 거예요. 뭔가 power랑 관련 있는 leads to 뭐뭐의 결과를 이어지냐면은 뭐로 이어지냐면 perceptions of higher status and respect. 그래서 더 높은 status, 지위와 그리고 respect, 존중의 인식으로 이어집니다. Like happy people, 뭐처럼 행복한 사람들처럼 angry people 는 are more optimistic. Optimistic 그러면은 positive. Positive는 긍정적이라 그러면 optimistic은 조금 더 낙관적인 의미예요. 둘 다 어쨌든 긍정적인 의미입니다. Feeling 느끼면서, 뭐라고 느끼면서? Change is possible and that 두 번째 that, 1번 that, 2번 that they can influence outcomes. 자, 이 사람들이 angry people이 optimistic한 이유 뭐예요? 변화가 가능하다. 지금 화가 나는 상황이 있지만 바꿀 수 있다. And that 두 번째 뭐예요? They can influence. Influence 그러면은 이거 동사로 갔을 때는 전치사 없이 바로 명사 붙죠. 결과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 지네가 힘이 있다라고 믿죠. 그 다음에 sad. 그러면은 얘는 위에랑 다른 내용이 갈 거예요. 왜냐면은 anger 뭐가 아니라 sadness가 아니고 anger 뭐가 아니라 sadness 아니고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지금 먼저 우리 angry people을 설명을 했잖아요. angry people이 어떻다라고 나왔으면 sad는 sad한 사람들은 그렇지 않다가 나오겠죠. Sad and fearful 두려워하는 겁이 나 있는 사람들은 tend toward pessimism. 뭐 하는 경향이 있냐면은 자, tend to 동사 원형이 나오는 지금 케이스가 아니죠. Tend 뭐 하는 경향이 있는데 toward 쪽으로 pessimism 비관주의 쪽으로 가는 경향이 있대요. 비관주의적인 경향이 있습니다. 뭐라고 느끼면서 powerless. 그러면 아까 전에 뭐랬어요? Change is possible. 변화가 가능하고 지네가 outcomes 결과물에 영향을 줄 수 있다. 상황이 일어나는 그러니까 결과에 자기네들의 영향이 미친다라고 생각을 했으면 파워가 있다라는 고 느끼는 거죠. The feeling powerless 그러면은 힘이 없다, 무력하다. To make change 뭐에게 무력하다? 내가 변화를 일으키기에 무력하다라고 느껴서 그냥 슬프고 retreat 물러나는 감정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여기선 지금 anger를 긍정적으로 보고 있어요. Anger는 뭔가 변화를 만들 수 있는 힘 이렇게 보고 있는 거죠. 근데 sadness는 뭔가 그냥 depressed, 우울하고 물러서 있고 순종적이고 무력하고 이런 식으로 두 개를 비교했습니다. 자, 1번 the nature 속성이라든가 본질이죠. 성격이라든가 of anger 화의 본질 as 뭐로서 distinct. 자, distinct from 그러면 지금 sadness와는 구별되는 지금 얘와는 다른 독특한 구별되어지는 그런 anger의 본질 이렇게 오는 거네요. 요거 때문에 요거 단어 모르시면은 헷갈릴 수 있겠어요. 일단 놔두고 2번 the process of moving from anger to sadness. 이건 뭐냐면 화가 났다가 to sadness로 from A to B 옮겨가는 과정이네요. 그런 얘기가 아니었죠. 두 개를 비교했어요. Effect of a pessimistic attitude. Attitude 그러면 태도란 뜻입니다. 그러면 Pessimistic, 회의적인 태도의 영향. 회의적인 태도가 어떤 사람의 work에 미치는 영향을 얘기하는 거죠. 지금 일단 sadness와 anger 중에 두 개가 다 나와줘야 되거든요. 둘 다 키워드가 되잖아요. 자, reasons. 이유들인데 어떤 이유요? Leaders need anger management skills. 이것도 지금 sadness가 없죠. 지도자들이, 리더들이 need, 필요한 이유요. 뭐가 필요해? Anger management skill. 분노 관리 어떤 기술을 필요로 하는 이유. 아니죠. 일단 리더에 관한 얘기도 전혀 안 났어요. Difficulties of controlling. 자, 조절하는 것, 통제하는 것의 어려움. 뭐를? One's behavior. 누군가의 행동을. In times of anger. 화가 날 때. 자, 어휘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considered to be 이렇게 나누는 이유는 지금 이번 과에서 by some theorists 이렇게 지금 누구에 의해서 먼저 꼈죠? 근데 보통 우리가 볼 때 만약에 얘가 이렇게 수식으로 뒤에서 붙으면 considered to be 뭐뭐라고 여겨지는 누구누구 뭐 명사 이렇게 나오죠. 보통은 순서가 theorist 이론가. Entrance requirement 여기 지금 우리 해설본에 나와 있죠. 그 단어장에 진입 요건, 입학 요건. 여기서 입학은 아니겠죠. 진입 요건. 이게 무슨 얘기였냐면 anger를 위해서는 파워가 필수적이라는 거죠. 그래가지고 anger로 진입하기 위해서 필수적인 파워라는 게 sadness한테는 필수적이지가 않다. 이렇게 시작을 했어요. 처음부터 비교하고 갔죠. Approach는 접근, 동사로는 접근하다, 다가가다, retreat는 반대로 후퇴, 물러나는 거, 도피. 근데 동사로는 후퇴하다, 퇴각하다, 물러나다, 그리고 가치가 떨어지다가 있습니다. 돈이 될 수도 있고요. 어떤 가치가 하락하다. Think of A as B. 그러면은 A를 뭐뭐라고 생각하는 거죠. 뭐뭐라고 여기다. Submissive는 여기 나와 있죠. 순종적인, 고분고분한, 그리고 복종의, 뭐 복종하는. Be associated with. 그러면 뭐뭐와 관련이 있는, 뭐뭐와 관계가 있는, 아, 있다. 죄송합니다. 여기 동사죠. 뭐뭐와 관계가 있다. 연관이 있다. Related to, be related to, be relevant to, 그리고 be connected to, be linked to. 그래서 다 뭐뭐와 관련이 있다. 자, assertiveness. 자기 주장이 강함, 단정적임. 그래서 명사죠. Assertive. Assertive. 그러면은 얘는 형용사로 가시면 돼요. 자기 주장이 강한, 단정적인, 이렇게 자기 주장이 딱 있는 이런 거요. 고집이 있는. Persistence. 그러면 얘는 끈기 있네. 그리고 뭐 불굴을 의지할 때 불굴, 집요함, 지속성 다 느낌 비슷하죠. Persistent.
만약에 여기 n까지 한 다음에 t가 붙는다 그러면은 형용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끈기 있는, 뭐 계속되는, 지속적인. 자, aggressiveness 얘도 명사로 적극성이나 원래는 공격성으로 더 많이 나옵니다. aggressive 그러면 다시 형용사가 돼가지고 공격적인 또는 적극적인 가시면 되고요. confront 맞서다 또는 직면하다 있어요. 그러면은 우리 저저번 과였나요? face 문제가 생기면은 똑바로 직면을 하고서 해결 방법을 찾으라고 하는 거 있었죠? confront, face 이렇게. challenge 어려움, 난제 그리고 도전. 동사로는 직면하다, 맞서다, 또 뭐 대항하다, 이의를 제기하다, 도전하다. 어떤 이론이 있는데 나 거기에 challenge 한다 그러면 이거 맞아? 라고 치고 들어오는 그런 느낌으로 가셔야 돼요. lead to 그러면 뭐뭐의 결과로 이어지다. 그래서 세트는 뭐뭐로 이어지다. result in, cause, induce, generate, trigger 이거 말고도 뭐 give rise to 또는 bring about 우리 전에 시간부터 쭉 봤던 사람들은 이런 거 여러 번 했죠. 그래서 arouse 가지고 뭘 불러일으키다라든가 perception 자각, 지각, 인지, 인식 이런 거요. 그 다음에 또 시각이나 생각, 세상을 바라보는 그 시각이요. perspective 얘는 관점이라는 뜻이 있고요. 그리고 원근법도 있습니다. status는 지위, 뭐 사회적 지위라든가 statue 그러면은 우리 동상이라든가 상을 얘기하죠. 아주 조각상 이렇게 세워져 있는 상을 얘기하고요. state 그러면은 주, 국가, 그리고 상태, 그리고 동사로는 말하다, 언급하다, influence 영향을 미치다, 동사로 갈 수도 있고 영향이라는 명사도 갈 수 있어요. impact도 똑같이 동사로도 갈 수 있고 명사로도 갈 수 있습니다. affect는 우리 이것 또한 지금 세 번째 하는 것 같은데요. 동사로 영향을 미치다만 갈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얘는 명사로 영향 이렇게만 가죠. 근데 우리가 헷갈리는 얘 뭐라 그랬죠? 여기서 또 지금 영향의 영향적인 이렇게 나오시면 안 되고요. 계속 얘기하고 있지만 얘는 정서적인이에요. 그래서 이거 꼭 외우세요. emotional로 같이 가는 애지 얘네랑 상관이 없습니다. 자, outcome 결과 같이 가는 거 result, consequence 세 개 같이 외우시고요. 일단 결과로 나왔어요.
자, 두 번째 단어 가겠습니다. Fearful. 그럼 두려워하는, 겁먹은. Fear. 얘는 겁으로 가시면 되고요. 동사로도 있어요. 그래서 겁을 먹다, 뭐뭐를 두려워하다. Toward, 뭐뭐 쪽으로예요. 뒤에 거 나오는 쪽으로고요. Backward 그럼 뒤쪽으로, forward 앞쪽으로 이런 뜻이 되겠죠. Pessimism 그러면 비관주의, 안 좋은 뜻을 기억하시고 부정적인 의미로. Powerless 그러면 무력한, 힘이 없는 이라는 뜻이죠. 우리 보통 less 붙으면은 없는 이라는 뜻이 되죠. 예외도 있어요. 예를 들면은 priceless 그러면 valueless랑 헷갈리는데요. Valueless는 가치, 가치가 있다. 동사, 명사 다 되죠. 근데 형용사로는 valuable 그러면은 가치가 있는, 귀한, 소중한이잖아요. 자, price는 가격이나 값어치란 뜻이죠, 얘도. 근데 비슷하지만 뜻이 달라요. Valueless 그러면은 값어치가 없는, 소중하지 않은이 되는 거거든요. 근데 priceless 그러면 가격을 매길 수 없이 귀한 이 뜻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오히려 강조가 되는 거죠. 그래서 priceless 그러면 매우 소중한, 가격을 매길 수 없을 만큼 귀한 이런 의미로 가요. 그리고 얘를 좀 주의하시고 대부분은 less가 붙으면 예를 들면 harmful은 해로운이라는 뜻이죠. 그러나 harmless는 해가 없는이라는 뜻이죠. 이런 식으로 less 붙이면 보통은 형용사로 뭐가 없는, 아닌 요 뜻으로 가시면 돼요. 자, distinct from 외워두시고요. 뭐뭐와는 완전히 다른, 뭐뭐와는 별개의 라는 형용사로 외우시면 돼요. 자, distinct 자체 뚜렷한, 확실한, 요 자체로 뚜렷한, 다른 거와 구별되는, 그리고 별개의, 뭐뭐와는 다른. 자, attitude는 태도란 뜻이고요. 마음가짐도 갈 수 있어요. 그래서 mindset 같이 유의어로 외우시고 altitude는 고도입니다. 높이를 얘기하죠. 그 다음에 attribute는 자질, 속성 또는 동사로 가면은 뭐뭐의 탓으로 돌리다, 뭐뭐의 덕으로 돌리다 이렇게 동사도 있는데 일단 명사로는 이렇게 세 개가 좀 헷갈리죠. 그래서 같이 외워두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